안녕하세요. 닥터공헤어라인의원 원장 공기환입니다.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모발이식 후 즉각 일상으로 복귀가 가능한지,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이제 다음날, 모발이식 후 다음날 일상으로 이제 복귀가 가능한지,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. 사실 이런 부분도 기존에 이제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, 오늘 다시 한번 아주 간략히 말씀드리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가 이제 모발이식 후에 자기 이제 뭐 직장으로 간다든지 자기 사업을 한다든지 뭐 자영업 하신 분들 같은 경우 이제 자영업을 하신다든지 이렇게 하시려면 첫째 요건이 뭐 모발이식에 꼭 국한된 건 아니지만 모든 수술 자체가 수술 후에 통증이 없어야 됩니다. 이건 기본적인 얘기고요. 두 번째, 붓기가 없어야죠. 붓기 같은 경우가 뭐 이마나 눈꺼풀 뭐 이런 데가 팅팅 부어 있으면 그 아픈 건 아니지만 좀 사회생활 하기가 미용적인 측면에서 좀 가능하지가 않으니까 이런 붓기 부분인데, 아시다시피 모발이식이라는 것 자체가 절개 비절개가 있는데요. 절개법은 뒤에서 스트립을 해서 이제 초승달 모양으로 기다랗게 살점을 떼고 봉합을 하고 이런 방법이니까, 뭐 다음날 물론 뭐 소염 진통제 이런 약을 먹고 해서 일부 환자는 그럭저럭 괜찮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지만, 사실 또 통증이 굉장히 호소하는 분도 일부 있습니다. 그래서 절개법 가지고는 다음날 즉각 일상으로 복귀할 수 있다고 장담할 수가 없고요. 당연히 비절개법을 써야 됩니다. 저희 닥터공 헤어라인 의원에서 기존에 이제 여러 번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무삭발 비절개, 특히 이제 스피드 무삭발 비절개 이런 걸 하시게 되면 뒤에 채취 부위 자체도 거의 티가 없기 때문에 이제 상당히 사회생활 하시는데 도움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. 비절개로도 이제 삭발 비절개를 하시게 되면 뒤에가 횡하니까 약간 좀 부담이 되실 수 있죠. 물론 이제 뭐 그래도 상관없다 이런 분이 가끔 있긴 한데요. 여하튼 비절개를 하셔야 통증 부분에서는 해결을 할 수가 있다 이런 부분이고, 둘째는 이제 붓기 같은 경우는 이제 사실 뭐 절개법이다 비절개법이다 이런 게 꼭 중요한 건 아니고, 국소 마취하는 그 용액, 우리가 흔히 그 tumescent라고 하는 그 용액이 중요한데, 그런 부분을 어떻게 주입하느냐 그 노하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래서 물론 수술 전과 똑같을 수는 없지만 거의 뭐 사회생활 하는데 큰 지장이 없는 그 정도까지는 만들 수 있다 하고 저희 닥터공 헤어라인 의원에서는 그런 노하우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. 이제 이식해서 이제 앞부위 이제 헤어라인 쪽이죠. 그쪽에 보면 이제 우리가 식목이라는 걸 이용해서 심기 때문에 처음에 빨긋빨긋하게 마치 엉덩이 주사 맞았을 때처럼 그런 부분들이 좀 보이는데, 그런 부분은 이제 앞머리를 약간 기신 상태라면 그걸로 앞머리를 이용해서 잘 가려서 쉽게 말하면 좀 숨겨서 그렇게 좀 계시면 일반적으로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제 수술 자체로 인해서 그런 통증이나 붓기 이런 부분이 해결돼야 되고, 둘째는 앞머리 쪽에 헤어라인 쪽 이식 부위 빨딱빨딱한 부위는 앞머리를 이용해서 잘 가리고 있으면 일반적으로 우리가 다음날부터 즉각 일을 하시는데, 사회생활 하시는데 문제가 없다라고 99% 확신합니다. 감사합니다.